Apa kabar! 간단하게 보고 듣는 인도네시아 뉴스 사월 이십일일 수요일 시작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사월 이십일 기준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현황입니다. 신규 확진자 수는 전날에 비해 오천오백사십구 명이 추가된 백육십일만 사천팔백사십구 명, 사망자 수는 이백십 명 추가된 사만 삼천칠백칠십칠 명, 회복자 수는 육천칠백이십팔 명 추가된 백사십육만 팔천백사십이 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서부 자바에서 가장 많은 신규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오늘의 환율 소식입니다. 백제아은행 오늘 오전 아홉 시 기준 유에스달러 살 때 만 사천오백사십이 루피아, 팔 때 만 사천오백육십이 루피아입니다. 루피아 대 하나 정보입니다. 하나은행 오늘 오전 열 시 기준 매매 기준율 백 루피아에 칠 점 칠이 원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월 십구일부터 이십일까지 열린 중앙은행 이사회는 기준금리인 칠 일물 역레포 금리를 삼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하기로 하고 은행 예금 기준금리는 이 점 칠오 퍼센트, 대출 기준금리는 사 점 이오 퍼센트로 결정했습니다. 이 결정은 세계 금융시장이 상대적으로 낮은 인플레이션 예측에도 불구하고 외환시장에서 루피아 환율 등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금리의 안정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고 중앙은행 총재인 페리 와르지오는 밝혔습니다. 또한 국가 경제 회복을 위하여 효율적이고 경쟁력 있는 정책, 금융시장의 고도화, 국제정책 지원, 그리고 최적화된 디지털 시스템이 절실하다고 중앙은행 총재는 강조하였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중앙은행은 올해 경제성장률 목표를 사 점 일에서 오 점 일 퍼센트로 하향 조정하였습니다. 참고로 이번 경제성장 목표 변경에 앞서 중앙은행의 경제성장률 목표는 두 번의 예측이 있었는데 당초에는 사 점 팔에서 오 점 팔 퍼센트 사이의 성장을 예측하였다가 사 점 삼에서 오 점 삼 퍼센트로 하향 조정한 바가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상공회의소 로산 회장은 민간기업 주도 상부상조 백신 접종이 오는 오월 셋째 주에 시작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상부상조 백신 접종에 사용될 백신은 시노팜과 스푸트니크로 오월 셋째 주에 실시될 것으로 예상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로산 회장은 이와 같은 내용에 대해 조코위 대통령에게 보고했으며 조코위 대통령은 즉시 예방접종을 하여 근로자들의 신뢰감과 안정감이 높아져 생산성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희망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인니 상공회의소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팔일부터 사월 십일까지 상부상조 백신 프로그램에 만 칠천삼백팔십칠 개사가 팔백육십만 명을 백신 접종 대상으로 등록했습니다. 앞서 바이오파르마의 호네스티 사장은 상부상조 백신 프로그램을 위해 세계 브랜드로 약 삼천오백만 개의 백신을 확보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상부상조 백신 프로그램에 사용될 세계 백신 종류는 시노팜, 칸시노, 스푸트니크 등입니다. 시노팜은 점진적으로 천오백만 회분 백신을 보낼 예정이며 스푸트니크 브이는 약 이천만 회분에 달하는 백신이 러시아에서 나올 예정입니다. 칸시노는 현재 진행 중이며 오백만 회분을 계약했습니다. 로산 회장에 따르면 상부상조 백신 프로그램은 지난 삼월에 일 차 등록을 마감했고 다음 주부터 등록이 재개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기업은 인도네시아 상공회의소 온라인 홈페이지를 통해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십구 태스크포스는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가지고 온 내외국인 입국자 중 가운데 다수가 양성으로 확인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국가재난청 도니 모나르도 청장은 화상회의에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까지 인도네시아 입국자 이천육백팔십 명 중 인도네시아 국민 이천사백삼십구 명, 외국인 이백사십일 명이 코로나십구 음성 확인서를 가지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재검사 결과 천팔백육십칠 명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양성인 것으로 나타났다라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 피씨알 면봉 검사에서도 양성 반응을 보인 사람은 여전히 팔백십삼 명이었습니다. 도니 청장은 코로나십구 양성으로 확인된 인도네시아 국민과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제팔 호 시행령에 따라 태스크포스가 지정한 장소에서 치료를 받아야 하며 음성으로 확인된 입국자는 보건수칙에 따라 오 일 격리 규정을 준수하기를 요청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태스크포스 자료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내국인 입국자 이천사백삼십구 명 중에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온 사람이 팔백육십삼 명으로 가장 많았고 외국인 이백사십일 명 중 인도에서 온 입국자가 삼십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주 인도네시아 한국 대사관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으로 또 임시 폐쇄됐습니다. 한국 대사관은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에 따라 이십이일까지 사흘간 대사관 본관 건물과 영사동을 모두 폐쇄한다고 공지했습니다. 이날 확진 판정을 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박태성 대사로, 박 대사는 최근 항원검사에서는 음성이 나왔지만 발열 등 증세가 있어 유전자 증폭 검사를 진행한 결과 이날 오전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박 대사는 최근 프라보워 수비안토 국방장관의 방한 성사, 현대차 등 한국 기업의 인도네시아 진출 사업 애로 해소 등을 위해 현지 장관, 고위 인사들과 수시로 접촉했습니다. 박 대사는 지난 주말부터 대사관 직원들을 만나지 않았고 이전에도 대면 보고를 받을 때 마스크를 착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주 인도네시아 한국 대사관 직원들은 물론 주 아세안 한국 대표부 일부 직원들도 만일을 대비해 코로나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한국 대사관 영사동 한국 직원 한 명도 확진 판정을 받았으며 나머지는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교민 주재원 확진자도 대사관 집계로는 백십육 명이지만 미신고자 수가 훨씬 더 많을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감염된 교민 가운데 여섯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출발해 한국에 입국한 뒤 확진 판정을 받은 한국 국적자는 누적 이백사십육 명에 이릅니다. 작년 십일월 십사일에는 대사관 영사과에 근무하는 인도네시아 국적 행정원이 확진 판정을 받아 사흘간 영사동을 폐쇄했었습니다. 올해 삼월 팔일에는 대사관의 한국 주재관들과 가족들이 무더기 확진 판정을 받아 사흘간 대사관 본관 건물을 폐쇄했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인도네시아 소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Terima kasih.